있다고 했어요.
자, 48쪽에 5번 봐요. 자, 48쪽에 5번을 보면 자, 평행사변형 있다. 이렇게. 자, 그리고 대각선이 이렇게 연결돼 있어. 대각선에 연결돼 있어. 야, 그 유행 지났는데 왜 이제야 얘기하고 있어?
쌤, 저 그게 유행인지 몰랐어요.
그 유행 한참 전에 지났어, 이미.
무슨 쌤, 소다밥 쳤어요?
저는 유행인지
안 쳤어, 아직. 자, 근데 아니, 야, 봐.
언제 쳐요? 야, 우리 소다팝 말고 유명한 청차 생일 때까지 잠깐 두고 삽시다.
자, 요렇게 되는 거야, 그지? 자, 이렇게 평행사변이 있는데 여기가 평행사변인데 여기가 4고 높이가 4야, 그지?
생일하고 천국작가라.
자, 근데 자 보면은 지금 어떤 거 구하는 거냐면 삼각형 ABO의 넓이가 6이래, 6. 어디가 6이라고? ABO가 6이야. 자, ABO 이렇게 4분의 1 조각이 그 여기가 바로 6이 되는 거 알겠지, 그지? 오케이? 자, 지금 우리는 뭘 구하는 거야? AE의 길이를 구하자 그 얘기야. 자, 그러면 아까 얘기했지만, 내가 저번에 얘기했지만 여기 요각, 요거와 요거가 뭐가 될까? 두 개가 합동이 돼요. 합동. 왜? 여기 90도로 똑같지, 그지? 그리고 대각선이니까 길이가 2등분이 되지, 그지? 그쵸? 그 요각과 요각은 지금 평행하니까 엇각으로 같으니까 RHA 합동으로 두 개 같아요. 즉 무슨 뜻이냐면 그럼 결국 나는 요거 넓이와 요거 넓이 같으니까 내가 요거의 길이를 구하면 된다는 거야. 이해돼요? 이해되지? 자, 너 지금 너 때문에 하는 거잖아, 이 새끼야. 어? 자, 그리고 보면 높이가 4잖아. 그럼 여기가 보면은 얘가 중점이야, 그죠? 그럼 요것도 그럼 어떻게 됐어? 얘도 그럼 높이가 뭐가 되겠어? 얘 높이가 같아지는 거예요. 같아져요. 알겠어? 같아져요. 혹시 왜 같은지 모르겠는 사람. 자, 이거랑 이거랑 합동이라서 그래. 이거랑 이거 합동이니까 여기가 같아질 수밖에 없어. 그럼 여기가 몇 센치가 되는 거야? 2cm가 되는 거지. 그럼 자, 다시 봐봐. 자, 요렇게 있어. 내가 90도로 내렸고 여기가 4고 여기가 2야. 근데 이 삼각형 요거 하나의 넓이가 뭐랑 똑같냐면 요 위에 있는 넓이랑 똑같으니까 6이랑 똑같은 거야. 됐어? 그럼 여기의 길이를 뭐라고 둘까? 여기의 길이를 x라고 두자고? 그럼 요 삼각형의 넓이는 2분의 1 곱하기 4 더하기 x 곱하기 높이가 되고 그게 6이 된다는 거야. 됐어? 그럼 약분 약분하니까 4 더하기 x가 6이 돼서 장훈아 x가 몇 센치? 2cm 이렇게 되는 거야. 2cm 끝나는 거야 이렇게.
장훈이.
응?
3cm 아니었어요?
2cm. 이거 방금 구했잖아. 내가 얘기했잖아. 그러니까 뭐냐면 지금 요거랑 요거랑 합동이 되니까 높이도 반등이 되는 거고, 그 요 길이가 요 길이랑 같아지니까 결국 요 길이를 x라고 두고 요 삼각형의 넓이 이용해서 구한 거야.
아,
알았지? 적어놔. 자, 다음 또 몇 번이야?
얘 또 하품했어요.
괜찮아.
네.
자, 49쪽에 있어?
잠깐만요. 생리적인 항상 아니에요.
49쪽에는 없습니다.
49쪽에는 없는 것 같아요.
그리고 답만 쓰지 말고 장훈아.
저 50쪽에 한 개 있습니다.
답만 써도 괜찮아? 아, 모르겠다. 50쪽에 몇 번?
7번이요.
7번 또?
5번이 아니네요?
없어? 장훈이는 없어?
없어요.
이거 5번 5번 했잖아요. 그러니까 니 5번 아니야? 아, 풀었네.
5번
풀었다, 풀었다.
자, 7번 봐봐. 자, 유준아 7번 보니까 원래 평행사변형 있어, 그지?
네.
그 평행사변형의 대각선을 가지고 또 그걸 뭐 만드는 거야? 또 이게 대각선 이렇게 돼가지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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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각선 만들어가지고 요거랑 요거랑 길이 같고 요거랑 요거랑 길이 같대. 그렇게 해서 만들어 준 거야. 그럼 얘가 뭐가 됐었어? 유준아 이거 뭐가, 이 사각형 뭐가 돼? 이 사각형.
평행사변형.
평행사변형이 또 되는 거야. 왜? 대각선이 이등분 되니까. 자, 그럼 여기 지금 보니까 A, B, C, D가 여기가 바로 24야. 그지? 자, 24, 요거 반쪽이니까 요거 얼마 되겠어? 10이 되는 거지. 이해돼?
예.
그럼 여기도 평행사변이니까 얘도 12, 얘도 12, 얘도 10이니까 이 새로 만든 사각형의 넓이는 48이 되는 거야.
48.
알겠지?
누구보다 빨랐다.
이해됐어?
예.
유준아 이해돼?
네.
오케이. 자, 다음. 자, 51쪽. 51쪽.
5번이요.
5번이요?
5번?
김주아 답만 쓴다.
5번이라고?
5번 아닌가?
그럴 수 있지 뭐. 어?
그렇구나. 잠깐만요.
어?
응?
5번인데 5번이 아니래요.
아, 잠깐만요, 잠깐만요.
근데 5번이 맞는데 또 잠깐만요.
아, 풀릴 것 같은데?
근데 풀 것 같아요.
잠깐만요.
근데 못 풀 것 같아요. 아, 쌤.
어, 어.
쌤, 저 실내화를 이거를 1년 반 동안 거의 2년 신어갖고 엄청 이가 푹신해졌어요. 그리고 밑창이 이렇게 됐어요.
쌤 2년 쉬는 거 아니에요? 얘 1학기랑 2학기 절반 동안 항상 밖에서 신던 신발 신고 갔어요.
아니야, 2년 다 신었어. 근데 있잖아요. 요거 제
야, 근데 나 지금 문제 푸는데 얘들아.
아, 문제 안 푸셔도 돼요. 풀었어요.
알았어? 그러면 자, 답 몇 번?
162, 116.
116도, 그래. 또 몇 번 아까 또. 자, 여기 됐어? 51쪽 됐어? 52쪽은?
쌤 이거 살짝 오징어 게임 아니네.
7번이요.
7번. 응. 유진이 여기 없어? 오케이. 자, 그럼 이거 바꿔 그리면 되겠다, 이거. 여기서 바꿔 그리면 되겠다. 자, 여기서 이거 지우고.
장원이 진짜로 완전
내 돈? 아, 진짜 개인 지토선 너무 웃겨.
이쪽으로 하는 거 아니에요? 이쪽으로 하는 거 아니에요?
자,
진짜 쌤 그 단어 어떻게 알았어요? 제가 다 줬.
아, 야, 그러지 마. 야, 나 저기 너희 엄마한테 욕먹어. 이상한 거 알려줬다고. 네가 얘기하면 나 큰일 나, 진짜.
아니 진짜 아니에요.
어?
아 진짜 아니에요.
너 그래놓고서 얘기할 거잖아.
아 진짜 안 쌤, 저 쌤, 그 저희 엄마 그런 거 정말 아니에요.
<laughs> 자, AOD 둘레 길이가 26이야. 그지? AOD 어디야, AOD? AOD지. 자, 근데 대각선이 18이니까 여기 9cm야.
아,
맞아, 아니야?
아,
그러면 총 합쳐서 16, 26이니까 여기 몇 cm가 돼?
몰라요?
5cm가 되지 않아?
안 돼.
그래요?
이거, 이거, 이거 더하면 26이 돼야 되잖아. 아니야?
아,
아, 12가 있었어요.
위에 12가 있었잖아.
못 봤어요.
그럼 이제 5cm가 여기 몇 cm가 돼? 5cm가 되지 않아?
10cm요.
10cm 10.
10cm, 10cm 이게 왜 어려워?
12cm가 어디인지 몰랐어요.
위에 있는데요? 네 눈을 좀 크게 뜨셔야 되지 않을까요?
갱.
그지? 자, 또 없어? 이제 더 질문 없어?
아, 선생님!
네.
와.
저 이걸 보고 이걸 봤어요.
그건 어떻게 풀어, 그걸?
이거 보고
아니, 그 왜 이렇게 밑에 걸, 야, 임마! 왜 밑에 거 보고 그래? 그럼 당연히 아무것도 안 보이니까 보이지 않아. 아무것도 안 보이는 거야.
근데 선생님 왜 이렇게 노래 잘 불러요?
그럴까요?
쪼또?
저도 이거 하지 마세요.
아, 조금, 조금, 조금. 아, 조또라는 게 일본어로 조금, 조금 ですね.
아, 저도!
자, 됐지?
아, 족도 안 돼.
쌤 근데 왜 데스네는 왜 붙이는 거예요?
조금만.
항상 제가
일본어가 です예요?
네?
です가 뭐뭐 이다라는 뜻이야.
사공하다.
이다.
데스가 뭐뭐 이다라는 뜻이다, ですね.
자, 그러면 이제 우리 53쪽, 여기는 안 풀었잖아. 53쪽, 그지?
또.
안 풀었어요.
쌤 이거 진짜 재밌잖아요.
53쪽.
53조.
그 워크북이고, 이거
아,
워크북 53쪽
53쪽.
ですね.
말고 50
ですね.
자, 53쪽 지금 풀어. 아, 잠깐만, 근데 지금 풀면 또 안 되니까.
진짜 한 시간 동안 풀어주면 됩니다.
ですね.
아, 예, 괜찮아요.
지금 풀어요. 괜찮아요.
지금 빨리 풀어, 그럼 빨리 풀어봐.
ですね.
왜요?
선생님 너무 불편.
그러니까요.
쉬워요.
어?
쉽지 않은데 쉬워요.
자, 2번 봐요. 자, 평행사변형인데, 자, 어떤 식으로 되어 있는 거냐면, 자, 여기가 이렇게 길이가 같은 거를 이렇게 삼각형이 되어 있는 거야. 그지? 그 다음 여기도 같게 이렇게 되어 있는 거야. 됐어?
네.
그래서 여기 x도를 구하라는 건데, 자, 봐요. 잘 봐. 자, 여기를 내가, 여기를 뭐라 할 거냐면 2A라 할게. 각도를. 일부러 2A라고 하는 거야. 일부러. 오케이? 그럼 여기는 뭐가 되겠어?
에.
네? 180 마이너스
180 마이너스 2a가 되는 거야. 이해됐어?
네.
자, 그 다음에 여기 각도를 구할 건데 2등변이니까 180에서 얘를 빤 다음에 뭘 하면 돼? 2로 나누면 되겠지. 요 각도가, 그지?
90 마이너스
2분의 180 마이너스 2a가 돼서 90 마이너스 a가 여기 각도가 되는 거야. 됐어? 이번에 여기 각도를 구하기 위해서 얘도 180에서 얘를 빼니까 이렇게 되고 2로 나누면 되겠지? 그래서 뭐가 되는 거야? A가 되는 거야. 여기 A. 그래서 요거 요거 더한 거가 뭐가 돼? 90도가 되지. 그걸 180에서 빼면 그게 바로 X도가 나오게 되는 거야. 이렇게. 알았지? 그래서 저기를 2A랑 2A라고 두는 게 좀 팁이라고 생각하면 돼. 알았지? 자, 빨리 적어놔요.
근데 왜 A를 안 하고 2A? 아.
왜냐면 저기 어차피 2로 나눌 거라서 2등변이라서.
이렇게 푸는 거 아니었어요?
어?
이거랑 아, 그렇구나. 아.
어?
이건 아니.
너 잘못 풀었나?
아니요.
나 잘못 풀었나?
어, 그래.
제가 잘못 봤어요.
어떻게 저런 생각을 하지?
너 블루드래곤 안 다녔어.
어.
자, 다 됐지?
나도 끊었어.
아.
다 정리됐어, 얘들아?
네.
그래도 조금 진도만 나갈게.
네.
아.
여러 가지
자, 여러 가지 사각형. 자, 옆으로 올게, 이쪽으로.
질문이 더 있었으면 좋겠어요.
등변 사다리꼴?
더 있어? 더 있어, 질문?
있으면 좋겠어요.
아, 뭐야. 그냥 수업 듣기 싫다는 거잖아. 씨. 개 너무하네? 이것도 왜 안 넘어가? 아니, 넘어와야지. 자, 우리 저번에 배웠던 게 뭐야?
몰라요?
그렇지, 평행사변형.
평행사변이에요. 같이 넘어.
자, 평행사변형. 자, 평행사변형. 자, 다섯 가지 성질 얘기해봐. 첫 번째.
평행하다. 두 변이 평행하다.
두 쌍의 변이 평.
그치, 그걸 뭐라 그래? 두 쌍의 대변이 평행하다.
우와.
아, 봤어요.
그 다음, 두 번째 뭐야, 두 번째.
두 번째가 뭐였죠?
두 번째가 두 쌍의 대변의 길이가 같다.
두 쌍의 길이가 같다. 두 쌍의 대각의 길이가
두 쌍의 대각의 크기가 같다.
같다.
그 다음 대각선이 서로 이등분한다. 대각선이 서로 이등분한다. 마지막 게 뭐야? 한 쌍의 대변이 평행하고 그 길이가 같다. 오케이? 이렇게 평행사변형의 성질 기억해야 돼. 자, 이제 배울 건 뭐냐면 이 평행사변형 안에 두 가지 종류가 있어. 그러니까 평행사변형 안에 두 가지가 있다. 또 뭐가 있냐면 직사각형이 있고요.
정사각형.
아니요. 그 다음 뭐냐면 마름모라는 게 있어요.
헐.
두 개 다 정사각형도 있는 거 아니야?
정사각형은요?
이거 두 개 합치면 정사각형이 되는 거야. 그럼 보여주려고. 그러니까 평행사변형이 있고 그 안에 직사각형도 있고 마름모도 있고 얘네 둘을 합쳐서 정사각형이 돼요. 이렇게 기억하면 돼. 자, 그래서 지금 배울 건 뭐냐면 직사각형이에요. 직사각형 어떻게 생겼어? 네모나게 생겼지. 우리가 흔히 말하는 네모라고 말하면 그게 직사각형이다 생각하면 되는 거야.
네?
너 직사각형 이게 직사각형 아니야? 너 직사각형 어떻게 그려? 직사각형 이렇게 그리니? 이렇게 그려 직사각형?
이렇게 그려야 돼요.
아유, 뭐 그게 뭐 야, 찌그러졌잖아 그거.
네.
아유, 자, 직사각형이라는 거는 자, 그래서 어떤 성질을 가지고 있냐? 자, 직사각형은 아까 내가 얘기했어. 뭐냐면 평행사변형 안에 있다고. 그러면 평행사변형의 성질을 다 가지고 있는 거야. 그래서 가로 열고 자, 평행사변형이면서 평행사변형이면서 뭐가 되냐면 한 각이 90도, 그러니까 모든 각이 똑같으면 돼. A, B, C, D. 그래서 모든 각이 똑같으니까 그걸 우리 또 뭐라고 하냐면 그냥 한 각이 몇 도라고 하면 되는 거야. 평행사변형이면서 한 각이 90도다 이렇게 얘기하면 돼. 알았지?
선생님, 화장실 가요.
왜? 갔다?
장애인 화장실 가요.
어?
장애인 화장실 가라고 했어.
아, 그래?
거길 왜 가, 자꾸.
그건 손 씻으러 가는 거야. 자, 아무튼 다시 이야기할게. 자, 직사각형은
왜 어쩌라고. <laughs> 아니, 제가 화장실
화장실 갈 거야. 어쩌라? 네가 물어봤잖아.
자, 직사각형은 평행사변형의 모든 성질을 가지고 있으면서 모든 각이 똑같다는 거야. 그래서 모든 각이 똑같다는 거는 그냥 한 각이 90도다라고 하면 돼요. 알았지? 한 각이 90도가 되면 평행사변형의 성질에 의해서 모두가 다 90도가 돼요. 알았죠?
네.
그래서 한 각이 90도인 평행사변형을 우리가 직사각형 아니야.
네.
직사각형이라 그래.
쌤, 직각삼각형 있어요?
없어요.
정각사각형.
직각사각형을 그 직사각형이라고 하는 거야. 알았지? 자, 그다음 줄여서 자, 그다음 마름모.
줄여서. 그럼 정사각형, 정각. 직각삼각형은 그럼 직삼각형.
자, 그리고 직사각형 하나 더 설명할게. 직사각형은 지금 평행사변형에서 한 각이 90도 있죠. 또는 평행사변형에서 한 각이 90도 또는 평행사변형이면서 대각선의 길이가 같아요. 알겠지? 그래서 직사각형의 큰 두 가지 성질은 한 각이 90도, 대각선의 길이가 같다는 거야. 알았지? 딱 기억해. 기억해. 근데 대각선의 길이가 같은 거는 대각선의 길이가 같다고 해서 직사각형이 안 될 수도 있어. 곧 나중에 한번 얘기해 줄게. 자, 그 다음에 자, 마름모. 자, 마름모는 똑같아. 평행사변형이면서 뭐가 성립해야 되냐? 첫 번째는 모든 변의 길이가 같아야 돼.
자, 마름모는 흔히 어떻게 얘기하냐면 우리가 다이아몬드 얘기하죠. 다이아몬드. 다이아몬드 형태의 이렇게 다이아몬드 형태가 돼. 그래서 평행사변형이면서 모든 변의 길이가 같다. 또는 자, 또 마름모의 또 다른 성질이 하나 있는데 대각선이 서로 수직이야. 오케이? 서로 수직이다. 이렇게 기억하면 돼요. 그래서 각각의 직사각형도 두 가지 성질이 있고 마름모도 두 가지 성질이 더 있는 거야. 알겠지?
예.
다시 자, 평행사변형 마름모라는 건 평행사변형이면서 모든 변의 길이가 같은 거예요. 이렇게. 또 두 번째는 자, 또 대각선이 어떻게 되는 대각선이 수직이다.
쌤, 근데 만약에 마름모를 이렇게 살짝 돌리면 평행사변형 되나요?
아, 뭐라고?
마름모가 이렇게 있으면 살짝 이렇게 살짝 이렇게 돌리면 평행사변형.
그러니까 마름모는 평행사변형 안에 있는 거야. 그러니까 마름모인 상태에서 뭐 조금씩 왔다 갔다 해도 다 평행사변형이에요.
아,
알았지?
오케이, 네.
자, 이렇게 기억하면 돼요. 알겠죠? 자, 이렇게 성질들 두 개 받고, 그 다음 정사각형은 얘네 둘을 짬뽕하면 되는 거야. 진짜 짬뽕하면 돼. 짬뽕. 짬뽕한 거 아니고 짬뽕한 거예요. 자, 정사각형은 자, 어떤 성질이 있냐?
개같이 싼 거.
내변의 길이가 같고요. 내변의 길이가 같고 그 모든 각이 몇 도가 되는 거야? 90도가 되는 거야. 알았죠? 또 무슨 성질이 있어? 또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거 당연한 거고.
그러면은
그 뭐 또 어떤 거? 대각선의 길이도 같아요. 오케이? 그러니까 직사각형과 평행사변형의, 아이 까먹잖아. 직사각형과 마름모의 성질을 다 가지고 있어. 알았지?
예.
그래서 대각선의 길이도 같고요. 그 다음 또 서로 대각선이 서로 수직도 됩니다. 알았지? 그래서 다 성립합니다. 그래서 직사각형과 마름모의 모든 성질을 가지고 있는 거야. 알았죠?
네.
자, 한번 우리 이제 한번 볼게요. 문제 같이 보자. 자, 이건 문제 풀면서 여러분들 성질을 기억해야 돼, 정확히.
네.
자, 우리 1번부터 보자, 1번. 자, 1번 보면은 자, 직사각형이야. 직사각형이니까 요렇게 대각선 길이가 있고요. 자, 어디냐면 여기가 xcm, 8cm, 6cm, 대각선 10cm, 여기 ycm. 자, x 몇 cm야? 장훈아, 그렇게 톡 깨고 있으면 존나 졸아.
아,
졸리고 눈 감고 땡겨 앉아, 허리.
6.
의자 땡겨 앉고. X는 마주보는 게 똑같으니까 6cm, 그렇지. 그 결국 소리를 그렇게 내야 돼?
아니
좀 매너 아님? 좀, 아, 나 이게, 아, 발을 두고 이렇게 끄면, 아, 됐다. 하! 자, Y 대각선의 길이 똑같은 게 몇 cm?
20.
10cm, 10cm.
아, 아, 아.
알았지? 이해됐죠? 자, 그 다음. 자, 두 번째.
장훈이 졸면 안 돼.
보지 않아.
자, 직사각형이니까 x가 몇 도가 나올까? x 몇 도? x 몇 도? 그렇지, 90도가 되겠지. 직사각형이니까.
오호.
자, 여기가 90도니까 y 몇 도?
오, 50.
50.
50도가 되는 거예요. 알았죠? 자, 이제 2번에 있는 마름모 성질 다시 보자. 2번에 있는 거. 자, 마름모면은 자, 이렇게 모든 뭐 변의 길이가 똑같아야 돼요. 오케이? 모든 변의 길이가 다른데.
땡.
마음에 안 들어.
땡.
자, 이렇게 대충 할게. 자, 이렇게 생겼고, 자, 대각선이 그렸어.
땡.
이렇게. 여기가 y cm, x cm, 8cm, 3cm, 5cm야. 자, y cm 몇 cm야? 모든 변의 길이가 똑같으니까 y가 5cm. 그리고 대각선이 서로 수직이라 했는데 2등분도 있는 거예요. X 몇 cm?
4.
4cm가 되는 거야. 알겠지? 그 다음 두 번째, 이번에 이렇게 그릴게. 이렇게 대각선 그려놓고 그리는 게 더 낫겠다. 이렇게. 그래서 이렇게 하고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그지? 자, 여기 몇 도? 여기 전체가 x도, 여기가 35도, 여기 y도. 자, 봐봐. 자, 또 어떤 게 있냐면, 자, 얘가 결국 마름모니까 2등변도 돼요. 그지? 그럼 여기 몇 도?
35.
35도, 두 개 더하면 70도, x 몇 도?
110.
110도. 그 평행하니까 엇각이니까 y가 35도야.
지린다.
그래서 마름모에선 또 어떤 게 성립하냐면 얘랑 얘랑 각도가 똑같아요. 이렇게. 그러니까 각이 2등분 돼야, 알았지? 각도 2등분 된다. 자, 우리 1-1, 2-1 풀어.
풀었어요. 풀었어요.
풀었어요.
아이씨.
아, 쌤, 근데 있잖아요.
어, 녹화 켰어.
쌤, 쌤, 쌤.
녹화 켰어. 왜? 아니, 나 설명 좀 하자. 어? 왜?
바뀐 상태에서
뭐가 그거예요?
뭐가 그거라는 게 그게 뭐예요?
뭐 해야 돼요?
무슨 말 거야?
어?
이거 자꾸 진동 울리거든요? 이것 때문에.
어.
그러니까 이거를 진동 못 꺼.
진동을 꺼.
할 수 있잖아.
방해라고 개인하고.
무음이라고 할 수 있잖아.
무음 하면 되지 않아? 옆에
무음이 없어요, 아이폰에는.
있지 않아? 딸깍 있지 않아? 딸깍?
딸깍 요거는 진동이에요.
어?
진동이에요. 진짜 진동인데.
근데 설정 가면 무음 가능해.
쌤이 저한테 문자 보내면 저는 안 되는 거예요.
난 너한테 문자 안 보냈는데?
아니, 만약에 문자를 아니, 근데 저 친구가 저한테 자꾸 문자 와요.
그러면 문자잖아.
자, 정사각형이야. 정사각형. 정사각형. 정사각형이면은 자, 어떤 성질 따였어? 정사각형.
두 대각선의 길이가 같아요.
두 대각선의 길이가 같고 모든 원의 크기는 90도 똑같고 그리고 모든 각은
응? 어?
흥아.
똑같고 그 모든 각은 두 쌍의 대각선 사각형이에요.
그치, 그치. 그치.
흥아.
그러면 AC의 길이 얼마? AC의 길이.
흥아.
아, 그만.
16.
이건 좀 아닌 것 같아.
16.
16cm죠, 그죠? 대각선이니까. 그 다음 각 ADC.
45.
ADC니까 여기가 ADC잖아. 90도 아니야?
아, A, C, B, A.
잘 봐야 돼. ADC 90도야. 자, 일단 옆에 거 지금 3-1번 빨리 해. 3-1번.
했어요.
다 안 했어요. 스프링이 들어있어요.
자, 그건 됐고요. 자, 다시 앞으로 54쪽, 54쪽. 54쪽, 54쪽.
쌤 뭔가 이거는 이게 제가
자, 지금 이제 추가적으로 원래 저기 등변사다리꼴 설명해야 되는데 여기다 설명 마저 하고 갈게요. 그러면. 자, 봐봐. 자, 등변사다리꼴에서 뭐가 있다고? 등변 사다리꼴. 자, 등변 사다리꼴이란 게 혹시 뭔지 기억나? 사다리꼴?
네.
사다리 같이 생긴 거요.
자, 그건 맞는데.
그리고 한
이렇게 위에랑
자,
쌍이 평행하고
아래랑.
그냥 한 쌍의 대변이 평행하면 그 사다리꼴이야.
한 대면은
알았어?
오.
한 쌍의 대변이 평행한 걸 사다리꼴이라 그래.
네, 한 쌍의 대변이 평행한 사각형을 해야 돼요.
이렇게. 나 사각형이었는데?
쌤 근데
한 쌍의 대변이 평행한 사각형을 사다리꼴이라 난 얘기했어.
쌤 근데 이게 한 쌍의 변이 평행해야 되니까 무조건 등변 아니에요?
아니야. 이렇게 될 수 있잖아. 이것도 사다리꼴이야.
아, 깜빡했나 봐.
자, 자, 근데 등변이라는 말이 붙으면 왼쪽 오른쪽엔 이 변 있죠? 이 변의 길이가 똑같은 사다리꼴을 우리가 등변 사다리꼴이라 그래. 이따가 내가 사각형을 통째로 한번 쭉 한번 정리해 줄 건데, 자, 일단 요거의 성질을 보게 되면 등변 사다리꼴만 좀 특별한 성질이 있어요. 어떤 성질이냐? 아까 전에 내가 그 직사각형 할 때 대각선의 길이가 같다라는 거 얘기했었어. 그죠? 근데 평행사변형이면서 대각선의 길이가 같아야지 직사각형이 되는 거예요. 알았죠? 왜냐하면 여기서 얘 등변사다리꼴도 대각선의 길이가 같아요. 알았지? 등변사다리꼴도 뭐가 같다? 대각선의 길이가 같다. 알겠지? 같습니다. 자, 그리고 또 등변사다리꼴에 또 하나 성질이 있는데, 자, 요 각과 요 각이 같고요. 요 각과 요 각이 같습니다. 알겠지? 그리고 얘네 둘을 더하면 몇 도가 되는 거야? 180도가 돼요. 그러면 굉장히 약간 평행사변형 성질도 조금씩 갖고 있다라는 걸 우리가 볼 수가 있어. 알겠지? 이해 기억해야 돼. 자, 등변사다리꼴 뭐라고? 대각선의 길이가 같고요. 그 다음에 밑각이 같습니다. 밑각의 크기가 같다. 뭐 예를 들어서 좌우가 똑같다. 좌우에 있는 각이 똑같다 보면 돼. 왜? 요것도 요것도 같으니까. 그지? 그 다음 위아래 위아래의 각의 합은 몇 도가 된다? 180도가 된다. 요렇게 세 가지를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알았지? 등면사다리꼴 이해됐어? 자, 그러면 내가 사각형 전체적으로 한번 쭉 한번 정리를 해드릴게요. 자, 사각형은 우리가 각이 몇 개인? 4개.
네.
어? 3개? 어, 3개면 안 돼, 장훈아. 괜찮아?
말 잘하는.
그렇지. 자, 근데 자, 우리가 사각형 중에 특별한 게 뭐냐면 제일 처음 우리가 크게 봐야 되는 게 이런 것들. 자, 이렇게 생긴 거. 얘를 우리 뭐라 그래? 이렇게 표현한 거 바로 사다리꼴이야. 자, 사다리꼴 있죠. 사다리꼴 안에 뭐가 있냐면 바로 평행사변형이 있는 거야. 지금 잘 봐도 이거 평행사변형. 그 다음 여기 평행사변형에 두 가지가 또 있는 거야. 뭐? 바로 직사각형. 직사각형. 그 다음 얘는 그 다음 마름모. 요렇게 해가지고 요렇게 직사각형. 그 다음 자, 이렇게 화살표를 좀 해볼게. 그래서 두 개가 콜라보레이션하면 뭐가 된다? 정사각형. 자, 여기서 내가 뭘 얘기할 거냐면, 자, 사다리꼴이 평행사변형 되기 위해선 무슨 조건이 추가가 돼야 될까?
그 두 대변, 그 뭐야, 평행한 거.
그치, 뭐, 이게 평행하니까 나머지 한 쌍의 대변이 평행해지면 돼요. 알았죠? 알았지? 또는 뭐 예를 들어서 뭐 여기서 뭐 얘네 두 개가 길이 같다 뭐 그런 거 써도 되겠지. 근데 이게 중요하진 않아. 근데 아무튼 한 쌍의 대변이 평행한 거에서 추가적인 조건들이 더 붙으면 평행사변형 되는 거야. 알았지? 자, 그리고 평행사변형에서 직사각형 되려면 뭐가 추가돼야 돼? 뭐가? 각 하나가 몇 도가 되거나 90도가 되거나 또는 대각선의 길이가 어떻게 해야 돼? 대각선의 길이가 길이가 같다. 같다. 오케이? 그 다음 평행사변형이 마름모가 되려면 어떻게 해야 돼? 모든 변의 길이가 같다. 오케이? 이해돼 안 돼? 장훈아 지금 보고 있지? 아휴 진짜. 자, 또는 대각선이 수직이다. 그러니까 요 두 조건 중에 하나가 붙는 거에 따라서 평행사변형이 직사각형 되거나 평행사변형이 마름모가 되는 거야. 오케이? 이해되니? 자, 그 다음 자, 이제 마름모에서 마름모에서 정사각형 만들 거야. 마름모에서 무슨 사각형? 정사각형. 그럼 마름모에서 정사각형 될 때는 누구의 성질이 추가가 돼야 되냐? 바로 여기에 직사각형의 성질이 추가가 돼야 돼. 알았지? 아유, 안 나오네, 빨간색이. 직사각형의 성질이 추가돼야 된다. 여기에 직사각형의 성질. 알겠지? 성질. 그 위에서 직사각형이 정사각형 될 때는 뭐의 성질이?
뭐,
마름모의 성질이 플러스가 되면 정사각형이 되는 거예요. 알았지? 그래서 요 관계를 기억해. 알았죠? 이게 중요한 거야. 왜냐면 지금 내가 색깔펜으로 쓴 거 있죠? 초록색과 지금 파란색 있지? 그게 이제 여기서 좀 어렵게 나오거나 좀 헷갈리게 나오는 문제들이 나올 수 있다라는 거야. 알겠죠? 기억해야 돼.
네.
기억해줬으면 좋겠네. 자, 그러면 이제 문제를 좀 볼까요? 자, 4번. 자, 4번 그냥 바로 얘기해보자. 4번.
6cm, 65도,
6cm, 65도. 자, 4-1번 풀어.
풀었어요.
4-1번 1번 얼마? X.
12.
12, 110.
12cm. 그 다음, 110도. 잘했네. 자, 그러면 지금 우리 57쪽, 58쪽 홀수번 풀기 전에 쉬었다 하자.